안녕하세요, 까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푸딩 먹방을 해볼 거예요. 정말 맛있겠다. 제가 이걸 아까 시식하고 왔는데 카라멜 맛이 아니었고 그냥 소스 없는 거 그거 해봤는데 오늘 GS에서 세일을 하길래 사왔습니다. 세일 가격이 막 1330원이에요. 그 뭐지, 원래 2500 얼마였다네요. 제가 처음 먹어봐요. 아까 시식 한번 해봤는데 조금 먹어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이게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카라멜 소스랑 푸딩이네요. 이거 뭐 저을 때 써도 되겠다. 미니어처에 소스. 이거 미니꽃다발님이 이거 하셨더라고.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푸딩 많네. 진짜 생각거려. 이렇게 뒤집어서 먹어야 좀 제발. <laughs> 이거를 살짝 잘라가지고 끝부분을 살짝 잘라가지고 이 카라멜 소스 맛있나? 제가 카라멜 그 푸딩 좋아하는데 그 뭐지, 어떤 제 사촌, 아니 사촌, 저 언니가 어른이에요. 지금 미국에 가 있긴 하지만 그 언니가 예전에 가기 전에 저에게 이걸 그 카라멜 푸딩 사주셨는데 그 뭐지, 언니가 뭐 사왔더라고요. 이게 왜 안 나와? 안 나와. 아, 근데 제가 진짜 상당히 배가 부른 상태예요. 와, 이렇게 조금씩 뿌려 먹는 거예요. 그래요. 이 카라멜 푸딩 왜 이렇게 생긴 거야? 아, 카라멜 소스가, 응? 우와, 맛있다. 참고로 먹방인데 오늘 카레 떡볶이 만들려 했는데 할머니가 내려오셔서 좀 조금만 먹었어요. 맛있다. 정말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정말 맛있다. 이런 맛은 정말 맛있군. 이런 맛이었어. 애들이 맛있다더니 이런 맛이었어. 아까 되게 조금 먹었어요. 시작할 때. 좀 있으면 지금 가보세요. 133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 올떡볶이 거기 매장에 있고요. 거기 코너에 있고요. 거기 음료수 코너에 시켜보라고 세일한다고 진열해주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어쩜 좋아. Good, good. 먹고 싶죠. 살찝니다. 난 근데 살이 안 쪄. 그게 좋은데 나중에 살찔 것 같아. 제가 살찌는 거 또 많이 먹어요. 너무 부드러워. 그냥 소스 없는 걸로 살려 했는데 카라멜 소스가 땡겼어. 너무 많이 뿌렸어. 너무 많이 짜서 마시면 되게 써요. 꼭 드셔보세요. 이렇게 긁어내서. 근데 의외로 양이 많네요. 그냥 뿌려먹는 게 좀 귀찮다. 아! 약 올리다 흘렸어요. 뻥이고요. 잠시만요. 아, 닦았어요. 아까워. 하지만 제가 아까 말했지 않았지만 많이 먹으면 살쪄요. 제가 푸딩은 대박 좋아해요. 그것도 카라멜 시럽. 이거 시식할 때는 작은 컵이 있더라고요. 이게 벌써 바닥에 <laughs> <coughs> 나오고 있어. 바닥이 드러나고 있어. 지저분해졌어.
이렇게 뿌리고 먹고 <laughs> 먹을게요. 흘리니까. 아, 그리고 제가 공지 올릴 거예요, 이따가. 이거 하고. 왜냐면 제가 이름 바꿨기 때문에 <clears throat> 미니꽃다바님이 알려줬어요. 아, 내려와. 와크! 다 먹었네요. 저도 이거는 뚱수님처럼 뭐 섞을 때 많이 써야겠어요. 항상 어디다 들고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서 푸딩 먹방이었습니다. 빠이!